일단은 바로 뽑아보죠. 아, 이번 거 정말 참을 수가 없어. 제발! <laughs> 제발! 아! 아, 초록색이 아니야. 아, 이럴 수가. 어? 아, 근데 저거 이성일 텐데 저거. 아, 그치. 아, 이전 동키네. 이전 동키. 갑니다. 아! 제발 픽돌 아니어라. 아! 가자. 가자!
내게 남은 건 너를 처음으로 담당했다는 볼품없는 긍지밖에 없는데 결국 선택받는 건 그쪽이야?
로자. 오케이, 좋아. 좋아요. 일단 간판캐가 나왔어요. 하지만 주인공이 아닙니다. 어? 뭐야? 이게 성의도죠 이거? <gasps> 그러네? 신캐법은 성의주네? 이건 몰랐네. 증돈, 아. 어! 어! <laughs> 아, 에고구나. 아, 에고도 좋아했네. 에고도 이 간판이지, 간판. 자, 마지막. 아, 마지막은 아니고. <laughs> 아, 돈키 나와라. 인격 나와라, 인격. 아, 인격 나와줘야 되는데. 아, 그래. 기대하면 안 돼. 기대를 안 해야지 나와요. <gasps> 진짜? 나 여기서 졸업할 수 있어? 진짜 졸업할 수 있어? 제발, 제발, 제발 중복 아니어라. 진짜, 진짜 졸업할 수 있는 거야? 진짜, 진짜? 제발, 제발! 아, 까비. 아, 까비. <laughs> 졸업하는 줄. 아, 근데 50뽑인데 이 정도면은 선방했어요. 갑니다. 이성이야, 저거. 이상이야, 저거. 아, 인격이 안 나오네. 인격이 확률이 더 좋을 텐데. 어! 어! 아, <laughs> 티페리트.
안녕, 나는 티페리.
<gasps> 아, <laughs> 저기, 야, 야 임마, <laughs> 야 임마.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? 이 개똥패 뭐야? 근데 120뽑인데 이 정도면 아직까지는 선방이거든요? 천장까지 달리죠 뭐. 나 많아 건기. 아, 나왔죠. 근데 이 동키인지는 모르겠네. 야!
사랑과 평화를 자들의 이야기가 그렇게
<laughs> 야, 이득이야. 개이득이야. <laughs>
바로 우리 마법 소녀들 같지 않은가? 오, 해결사란 건 이런 거구나.
끝났죠? 졸업이죠? <laughs> 야, 140뽑에 졸업했죠? <laughs> 정가 안 쳤죠? 천장 안 쳤죠? 됐어. 오늘 방송 꺼도 돼 이제. 끝났어. 할 거 다 했어. <laughs>